안녕하세요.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얼마 전에 뭐 명당이라는 영화도 개봉을 했었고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었죠. 장사하시는 분들은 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을 텐데 오늘은 제가 자신 있는 도깨비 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장사하시는 분들이 매출이 오르락 내리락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몰릴 때는 손님들이 끊임없이 몰렸다가 또 안 되는 날은 너무 한산하게 우리 장사 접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장사가 안 되고, 그런 터가 굉장히 도깨비 터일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여쭤보시면 도깨비 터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재물을 잘 바치시고 잘 다스리셔야 되는데, 도깨비도 굉장히 많은 도깨비들이 있어요. 도깨비 대감님도 계시고 벼락도깨비님도 계시고 도깨비 도령, 도깨비 동자, 엄청 많은 뭐 산도깨비도 있고요. 많은 종류의 도깨비들이 있는데 그 도깨비 그 신령님들마다 좋아하시는 재물도 다르고요, 날짜도 다르고 색깔도 다르고 그렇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깨비 터에서 장사를 하실 때는 매출이 자꾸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고민이 크실 텐데요. 제가 또 깨비도령이잖아요. 저희 건립에 도깨비 대감님도 계시고, 도깨비 대감님들은 잘 다스리, 잘 다스려 주시고 그리고 잘 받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분들을 잘 기려주시면 분명히 재물은 도깨비 대감님들이 굉장히 잘 물어다 주실 거거든요. 귀인들도 잘 물어다 주시고 재물도 잘 물어다 주시는 신령님들이 도깨비 대감님들인데 재물을 굉장히 좋아하시고 관장하세요. 그런데 이거를 또 잘못 하시는 분들은 매출이 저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 도깨비터라고 하는데 옮겨야 되나요? 도깨비터 굉장히 안 좋다고 하던데, 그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본인의 하기 나름이에요. 얼마나 정성을 들여서 하느냐에 따라서 본인의 장사가 굉장히 흥할 수도 있고 아니면 망할 수도 있고, 그렇게 좀 무서운 터가 도깨비 터입니다. 오히려 흉신터나 뭐 자살터, 그리고 묘터 이런 부분보다는 굉장히 좋은 터가 도깨비터예요. 어쨌든 기회는 열려있는 터거든요. 옛날에 왜 그런 도깨비터에서 장사하시고 이런 선생님들한테 물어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메밀묵, 메밀묵을 꼭 써가지고 초하루 때 올려놔라. 근데 메밀묵을 좋아하는 도깨비 대감님도 계시지만 도깨비 도령들은 또 사탕을 좋아하는 도깨비 도령도 계시고요. 그리고 벼락대감님 같은 경우는 막걸리를 굉장히 좋아하셔요. 그래서 항상 그 카운터 밑에 정도에는 좋은 방향이 있어야 돼요. 카운터가 어느 방향에 위치해 있느냐에 따라 또 조금씩 달라지기는 하는데, 카운터 아래쪽으로 해서 막걸리를 한 사발씩 떠놓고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도깨비터는 좋게 말하자면 굉장히 좋은 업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안 좋은 터는 사실은 자살터, 묘터 이런 경우에가 장사로서는 굉장히 힘들게 나갈 수 있는 터고요. 터를 잘 보고 이제 이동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조언을 해드리고 싶은데, 도깨비터는 일단은 재물은 분명히 본인이 정성을 올리는 만큼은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날짜와 색깔 그리고 올려야 되는 재물에 대해서만 궁금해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 본인의 터에 주소가 있잖아요. 터 번지수도 있고 무슨 길, 요새 새 주소죠. 무슨 길 몇 로 이렇게 있는데 그 터에 계신 도깨비님들마다 원하시는 재물이 굉장히 다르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메밀묵을 일반적으로 많이 올리시기는 해요. 메밀묵 그리고 뭐 생고기 그리고 막걸리 이렇게 많이 올리시긴 하는데 저한테 한번 전화를 주셔서 번지수와 본인의 터를 잘 알아보시고 나서 재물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좋아하는 칼라에 따라서 과일도 굉장히 달라지잖아요. 빨간색 좋아하시면 뭐 사과를 올리실 수도 있고 노란색 좋아하시면 배나 참외를 올리실 수도 있고요. 칼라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도깨비터는요, 흉신터보다는 훨씬 더 좋은 터예요. 본인이 지금 장사가 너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흉신터일 가능성이 많거든요. 이런 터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은 어, 많은 악재를 누릴 수가 있어요. 귀인도 안 붙죠. 그리고 싸움도 많이 나요. 관재에 많이 걸릴 수 있는 터가 흉신터거든요. 이런 터에서는 장사를 하고 계시다면 미리미리 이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터 같은 경우는 명당을 잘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권리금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자리 좋은, 목 좋은 자리에는 권리금이 굉장히 비싸고 목이 안 좋은 자리에서는 사실 권리금 받기가 힘들어요. 바닥 권리금도 굉장히 받기 힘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사하실 때는 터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계신 터에서도 성공하실 수 있는 운들이 있으니까 많은 상담 받아보시고 조언을 받아보시는 게 중요해요. 근데 선생님들마다 왜 조언이 다르냐, 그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저희는 어떤 종교에 대해서는 다른 종교에서는 신, 하나의 신이 있는 거잖아요. 뭐 기독교에서는 예수님이 있고 불교에서는 부처님이 있고, 근데 저희 무속신앙에서는 본인들의 조상신을 꼭 받아요. 그래서 조상이 뭐 우리나라가 단군 신화이기 때문에 한민족은 맞지만 거의 당대, 이 대, 삼 대의 조상신들을 모시는 선생님들이 많기 때문에 본인의 조상마다 내려주시는 공수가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들마다의 조언도 다를 수 있고 의견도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올바르신 선생님, 그리고 본인과 맞는 선생님을 찾는 것도 굉장히 좋고, 요즘 세상 얼마나 좋아요. 옛날에는 진짜 신문에나 그냥 사진 하나 걸어놓고 뭐 용한무당 전화번호 나오고 그랬는데, 요새는 이렇게 유튜브로 아, 이 사람의 얼굴도 볼 수 있고 목소리도 들을 수 있고, 뭐 웬만하면 이런 무속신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선생님을 고르는 안목도 있단 말이에요. 본인의 안목도 좀 믿어보시고, 그리고 약간의 신기들이 있으신 분들은 이 선생님의 뭐 스타일도 굉장히 잘 알아채고 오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애동이긴 한데, 음, 말하는 게 제가 이 집 무속을 길을 걷기 전에 장사를 하다 보니까 안 좋은 말도 사실은 서비스업 하시는 분들의 그거 다 아실 거예요. 안 좋은 말도 좀 돌려서 좋게 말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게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안 좋아요. 제가 강력하게 말을 해도 어, 뭐 안 좋다니까 조심하면 되지 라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똑똑하신 분들은 잘 캐치하시더라고요. 어, 이거 안 좋다니까 불안하니까 어떻게든 비방을 하던 부적을 쓰던 굿을 해서 막아보던 막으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게 좀 너무 부드러운 거 아닌가 싶어서 저도 좀 강력하게 말해보려고 하는데 좀 안 되네요, 그거는. 그래서 여러분들 요새 이렇게 좋은 세상에 사시니까 유튜브에 엄청 많으신 선생님들이 계시잖아요. 선생님들 말씀하시는 것도 많이 들어보시고 요새는 그걸 무당 쇼핑이라고 하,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고를 수 있는 얼마나 좋은 기회예요. 이런 기회를 잘 받아보시고 좋은 선생님들 만나보셔서 장사터에 대해서도 좋은 조언 얻어보시고 많은 정성을 올리셔서 좋은 결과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